국박송의 큐티 뿌띠.
큐티 뿌띠.
네, 우리 큐티 뿌띠 가족 여러분, 우리 고등부 동역자 여러분, 오늘 밤도 우리가 함께 주의 말씀을 들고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말씀 볼 때 가르쳐 주시고 주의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말씀으로 이끄시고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말씀으로 살아나는 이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 원하오니 주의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감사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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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무 또 일교차가 심해서 감기 또 콜록콜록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네.
네.
같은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밤에 이불 잘 덮고 주무시고 <laughs> 네, 그러시기 바랍니다.
독감 주사도 맞아야죠.
아, 독감 맞아야 됩니다.
그죠? 네.
독감 맞아야 됩니다.
지금 이런 때 콜록콜록 하면 의심받으니까
예, 의심받으니까.
큰일 납니다.
예,
<laughs>
미리미리 예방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창세기 49장 29절에서 50장 14절인데요. 좀 길긴 해도 내용을 우리가 좀 파악하기 위해서 함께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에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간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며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너무 귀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또 그 뜻과 목적과 계획을 우리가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찾기를 소망하는데요. 그냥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laughs> 우리 다 아시는 내용들이니까. 네. 우리 국목사님은 어떤 하나님을 찾으셨나요?
저는 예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네. 야곱의 모든 그 삶의 여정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해주셨지만 이 땅에서의 삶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의 길을 아시고 예비하시고 미리 마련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찾으셨군요. 송기신 목사님은 어떤 하나님을 찾으셨나요?
네, 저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찾았는데요.
인도하시는 하나님 네.
그 야곱과 요셉의 말로 모든 일이 진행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의 배경에 주관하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네요. 예, 그렇군요. 저도 두 분의 의견을 좀 이렇게 종합해서 저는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렇게 정해봤거든요. 야곱의 죽음과 장래, 그리고 이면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제가 보았기 때문인데, 사실 오늘 본문은요, 창세기 49장 28절 어제 우리 송기신 목사님, 우리 국광수 목사님 함께 보신 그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보아야 더 거기서부터 봐야 안정적인데요. 28절에 보니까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이 내용이 있거든요. 이들은이라고 보니까 이들이 누구였냐면 이스라엘의 12지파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2지파가 누구죠? 야곱의 12아들들이에요. 12지파, 참 단어가 우리에게 주는 정보가 많은 것 같은데, 국목사님, 이 창세기를 우리가 좀 지금 49장을 보고 있는 지금 상황에 50장까지 보고 있는 상황에서 누가 기록하고 누가 제일 먼저 읽었을까요?
창세기 하면 여러분 모세오경 기억하시죠?
모세오경, 예.
창출 레민신, 그러니까 네, 모세가 기록하였습니다.
예. 네.
그리고 독자들은 아마 이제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 전쟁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독자입니다.
네. 첫 독자.
예.
그렇군요. 그럼 28절에 나오는 지파라는 단어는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나 아니면 가나안 그 땅을 정복하고 있는, 즉 갓 이제 정복해서 들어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 원 독자, 처음 읽는 독자들에게는 참 익숙한 단어겠네요.
예.
이 지파라는 12지파라는 것이 12지파로서 야곱의 아들들이 등장하는데요.
음, 음, 음,
사실 르우벤이 장자인데 오늘 보거나 뭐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요셉이 마치 장자로 등장을 해요.
음,
12지파 가운데서도 그렇고 이 야곱의 장례를 치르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 모든 형들이 요셉을 굉장히 이제 두렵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게 본다면 장자가 르우벤이라기보다는 요셉으로 포커싱이 맞춰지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약속한 그 땅으로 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뭔가 좀 그 지금 머물러 있는 애굽의 고센 땅으로 국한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송 목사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약속한 그 땅에 대한 뭔가 좀 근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디죠?
네, 바로 29절과 30절에 보니까요, 막벨라 굴이
네,
음, 음,
나옵니다.
네,
이 굴이요, 아브라함이 창세기 23장에서 아내 사라의 죽음 이후에 장사를 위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400세겔을 주고 산 이 땅이죠.
에브론. 오늘 본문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굴입니다. 네, 많이 나오죠.
예,
이곳은 가나안 땅입니다.
예, 가나안 땅이죠.
한마디로. 네.
예.
그리고 이 내용이 오늘 본문 50장 13절에 다시 언급되고 있습니다.
50장 13절. 아, 예, 맞아요. 봤어요.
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음,
아멘.
아, 네. 출애굽하여 가나안을 향하고 있거나 아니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이 직접 소유로 삼은 그 땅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은 약속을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듯한 그런 어떤 힘과 용기를 주겠네요. 사실 오늘 본문에는요, 야곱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두 가지가 그대로 성취되고 있는데요. 창세기 46장 4절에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이렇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두려워하고 있는 야곱에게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이 이루어진 것인데 지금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서 다시 살아난 것 같은 아들 요셉을 만나기 위해 애굽으로 왔죠. 잠시 고센이라는 땅을 이제 밟고 있고 지금 살고 있는데 머물고 있다가 죽음 이후에 다시 막벨라굴이 위치하고 있는 그 장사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간다는 거예요.
음,
이 모든 과정이 뭐 요셉도 만나고 뭐 아들들의 뭐 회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화도 있겠지만 그 모든 이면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이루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음, 아멘.
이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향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참 큰 힘을 얻을 수 있겠는데요. 국 목사님, 또 한 가지 야곱에게 하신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기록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창세기 46장 4절 하반절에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너의 눈을 감기리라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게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는 아마 이 요셉을 죽은 줄로 알았던 야곱에게는 평생 소원이었겠죠.
아, 그렇죠.
예, 요셉이 눈을 감긴다는 것은 요셉이 살아있다는 말일 것이고, 또 요셉이 야곱의 마지막에 함께할 뿐만이 아니라 그 모든 장사를 지내는 것을, 예, 주관할 거는 것을 약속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전제고, 예. 예. 예, 주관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오늘 본문 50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죽음을 맞이한 아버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아들은 12아들의 대표 역할을 하는 자입니다.
예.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 가장 사랑받는 자죠. 하나님의 약속 그대로 야곱은 마지막 때에 살아있는 요셉을 만나게 하셨고, 요셉이 장사를 주관하도록 이루고 계신 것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완전하게 이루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네요. 내가 너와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오겠다. 이게 첫 번째요. 두 번째는 요셉이 너의 눈을 감길 것이다.
감게 하게.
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신 약속과 그 성취를 본다면 하나님의 백성들, 즉 우리들 너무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약속해 놓으시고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말씀하셨는데 자칫 우리는 의심하게 되고 연약하여서 늘 조바심 낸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엄청난 성취를 이루시기 전에 하나씩 하나씩 우리에게 작은 성취들을 맛보게 하시면서 내가 이 하나님이야. 내가 하나님으로서 너를 이끌고 있어. 너를 약속 가운데 이 성취로 이끌어가고 있어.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신 것이므로 이루지 못하실 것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야곱의 죽음을 표현하는 내용이 참 특이한데요. 여러분 한번 창세기 49장 33절 한번 눈으로 보시겠습니까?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다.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다. 뭔가 죽음이 끝난 것이 아니고 어디론가 이어지고 있고 옮겨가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송 목사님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네, 그 아브라함이나 이스마엘, 그 이삭, 그 조상들의 죽음에서도 동일하게 표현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죽어서 자기 열조 조상들 친족에게 돌아갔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야곱뿐만 아니네요.
네, 모든 조상들의 공통적인 표현이 그렇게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아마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죽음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합당한 사람. 예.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창세기 17장 14절에도 보면은요. 그러니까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라.
끊어진다.
끊어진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죽음은 어디론가로 이어지고 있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에게로 돌아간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그 백성들, 그 죽음은 백성에서 끊어진다.
네.
아, 무시무시한 표현을 하고 있군요.
이 당시 이집트의 시체를 다루는 그 어떤 열정과 그 마음과 기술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게 미라를 만드는 것이죠. 미라를. 부패할 수 있는 내장을 다 꺼내가지고요. 약품을 처리하고 붕대로 감아 보존하는 것이 이 미라인데 얼마나 대단하였는지 400년 뒤에 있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당시를 보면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 13장 19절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지금으로부터 한 3500년, 4000년 전의 일인데요. 그 안에서 400여 년 동안 요셉의 유골이 남아있을 정도로 엄청난 기술과 열정으로 시신을 처리하고 보존한 것이죠. 여호수아 24장 32절에 보니까요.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의 장사였으므로 이곳은 야곱이 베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야, 이 정도가 된다면 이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을 거의 마무리 짓는 시점인데 그때까지도 요셉의 뼈가 보존되어 있었다 할 정도인다면, 야, 애굽의 엄청난 열의와 그 성의가 열의를 다해서 시체를 관리한 것 같습니다. 공 목사님, 오늘 그 열정이 담겨져 있는 본문이 있다면서요?
네, 그 미라를 만드는 그 과정이 40일 정도 걸린다고 해요.
40일 동안, 어휴.
그러니까 70일 동안 야곱을 위해서 애곡해왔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미라를 만드는 시간을 포함한 70일 정도 걸릴 것을 미라 만드는데 70일 정도 걸릴 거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장례 절차, 특히 40일 동안 미라를 만드는데 엄청난 비용과 방부 처리에 대한 과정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야곱을 이렇게 위해서 이렇게 투자를 하고 70일 동안 애곡했다는 건 이 굉장히 귀족 대접, 귀족이나 왕족들만 이렇게 예우를 받을 수 있었던 거죠.
엄청난 투자를 한 거네요. 네. 저기 예우를 한 거네요.
그러니까 얼마나 야곱이 이 대단한 예우를 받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예, 그렇네요.
네.
40일 동안 시체 처리를 하고 30일 동안 어쨌든 그 시체 처리를 시작한 이후부터 70일이니까 40일이 포함된 거니까 70일 동안 온 애굽이 애곡했다.
네.
와.
근데 왜 미라 처리를 했을까요?
<laughs>
아, 정말
<laughs>
미라 처리.
궁금한데요?
예?
예.
왜 굳이?
<laughs>
네.
예? 네.
왜냐면은 제가 그 싹 스치는 그 지식이 있는데 반드시 살아난다.
네.
아니요.
부활?
이 야곱에 대해 야곱이 이 애굽에서 눌러 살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애굽의 그 지금 시신을 대우하듯이 그런 시간들을 가졌잖아요.
아, 예. 네. 네. 네네네.
왜 그렇게 해야 했죠?
애굽에서요?
나갈 거잖아요.
예.
예. 왜 미라? 네. 가지고 나가려고 미라 처리한 거 아닐까요?
가지고 나가려고요?
네. 저기 옮겨야 되잖아요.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
답을 알고 저한테 질문하신 거예요?
네.
<laughs> 돌발 질문이었구나.
돌발 질문 돌발 답.
아, 그렇구나.
<laughs> 원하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구나.
여러분들 혹시 아시면 채팅창에
아, 예.
<laughs> 네.
한번 남겨주시면.
네.
<laughs>
목사님이 의도하신 건 이제 뭔가 좀 시체를 이제 운반하려고, 예, 하기 위해서, 예, 미라를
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만들었다.
네.
예. 근데 저는 이제 이집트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의 그 토속신앙, 예, 예, 뭔가 좀 이제, 예, 예, 뭔가 좀 그 죽지 않고 신이기 때문에 뭐 그런 왕족들만 이렇게 나타난 거니까 일반 시민들이나 이제 평민들은 하지 않았을 법한 그 엄청난 시간과 이제
아, 그렇죠. 제 질문, 그렇죠. 예. 아, 맞습니다. 예. 음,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투자를 해야 되니까 왕족들만 했다는 것은 이제 살아난다, 아니면 살아있다, 정말 그 보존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믿음으로 한 건 아니라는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렇죠.
아니죠, 아니죠. 예, 그거 아니죠. 그게 아니죠.
예, 예, 예.
그걸 아주 정확하게 전곡을 찍으셨네요.
네, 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종교나 어떤 신앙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어떤 최대한의 예우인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옮겨가기 위해서, 예.
옮기려고, 예, 옮겨가기 위해서.
네.
예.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그만큼 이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에서 정착을 했다라는 증거로 왕족들만 할 수 있었던
그렇죠. 인정한 거죠.
음,
예.
미라의 이 관습을 그들 또한 할 수
인정한 거죠.
음,
맞아요.
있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요, 야곱, 이거 요셉이 계속 돌아오겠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바로한테. 예, 네, 약속하는데 장사만 지내고 장례만 치르고 꼭 돌아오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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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돌아왔어요. 돌아오는데 바로가 얼마나 이 요셉과 그 야곱의 가정들에게 많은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고, 송기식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이 얼마나 그곳 가운데서 문화나 사회나 종교는 아닐지라도
음, 네,
음.
많이 그 땅 가운데 이렇게 정착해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아, 요셉의 가정, 야곱 하면은 그들 알 정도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
네. 보니까요, 50장 7절에서 8절을 보니까 장사로 다 올라갔대요. 다 올라갔는데 그 미라만 만든 것이 아니라 그 이유가 더 좀 대단해 보여요. 우리가 볼 때는 모든 신하와 바로의 모든 신하가 같이 올라가고 궁의 원로들이 올라가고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이 올라가요.
음,
모든 사람이 올라가는데 어린이들과 이제 소떼와 양떼만 두고 다 올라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지키는 엄청난 그 군대가 같이 올라갑니다.
음,
와, 이제 이 막벨라굴에 도착해서 7일간 애곡하는데 이 장사하고 장례를 치르는 것을 보고 가나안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의 큰 애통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대단하게 봤다는 것입니다.
음,
이게 애굽 사람들의 큰 애통이다.
음,
물론 이제 요셉도 그렇고 야곱도 애굽 사람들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그 사람들이 뭔가 좀 이렇게 장사를 치른다기보다는 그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애굽의 복장을 하고 있고 군대까지 있으니까 야, 좀 애굽의 어떤 대단한 사람, 뭔가 좀 힘을 가진 사람이 와서 애통하는 그런 시간이구나, 그렇게 여길 정도로 엄청난 군세 그리고 엄청난 사람들이 애굽에서 올라갔다 볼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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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요셉은 바로와 약속한 대로 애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약속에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약속은 약속한 대상과 그 능력과 신뢰에 따라 중요도를 나눌 수 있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48장 11절에 보니까요.
아멘.
나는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 모든 약속하신 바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과연 어떤 신뢰를 가지고 있느냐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만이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신뢰한다는 것은 그 약속하신 대상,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날마다 그 말씀 안에 약속 안에 거할 때 우리 영혼이 안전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땅에서 마지막을 만나는 그때에 끝이 나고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 우리 믿음의 선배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있는 그 사랑하는 그 선배들, 우리가 뭐 상상하기로는 아브라함이 될 수도 있고 베드로가 될 수도 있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먼저 간 우리 가족들이 될 수 있겠지만 그들과 함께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함께 만나서 얼싸안고 찬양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음.
그러한 삶을 우리가 기대하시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든 고등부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우리가 붙들면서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나눴으면 좋겠는데, 네.
아멘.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이 찬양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면
나 비록 넘어지면 흔들리지 마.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합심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완전하신 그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붙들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루하루 나아갈 때 주님 세상 바라보지 않고 상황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완전하신 주님 창조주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약속을 붙들 때 말씀을 붙들 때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놀라우신 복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놀라우신 약속의 성취를 누릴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
아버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오니 주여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밤에도 하나님 말씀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말씀에 의지하며 나갑니다.
세상 바라보지 아니하고 아버지 오직 주의 말씀 붙들고 주의 놀라우신 아버지여 그 능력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놓으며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신 것을 기대하며 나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하신 바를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가시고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니 하나님 우리가 그 약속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오직 주님의 약속 안에서 세상 약속은 다 변하고 세상 소망은 다 사라져가도 오직 주의 말씀 주의 능력 아버지 주님은 아버지 여전히 영원하신 줄 믿사오니 아버지 주님의 능력 가운데 그 창조주의 능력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을 아버지 우리가 맛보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신뢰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도하심이 붙들어 주심이 경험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약속을 신뢰하며 나갈 모든 흔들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존재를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아버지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 아버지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말씀하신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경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합니다.
약속하신 바대로 아버지 주님의 존재를 걸고 주님의 이름을 걸고 이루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는 정말 주님 쪼개진 그 고기 사이를 아버지 주님께서 걸어가시며 횃불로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루시는 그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바라보며 약속하신 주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주님의 이름을 걸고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우리 정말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한 발짝 한 발짝 정말 주의 말씀을 기도로 살아가 아버지 약속의 성취를 이루시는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마당마다 정말 주님이 놀라우시는 일을 아버지 정말 찬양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주님 붙들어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전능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 약속을 이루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앞서가시며 이루시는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요, 오직 주님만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할렐루야. 국강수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밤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불가능이 없으신 그 능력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약속하신 말씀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상황 환경이 어렵지만 아버지 하나님 결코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낙심하고 하나님 좌절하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완전하게 완벽하게 이끌어 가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의지합니다.
아멘.
그 말씀을 붙듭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들을 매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오늘 밤을 마무리하며 또 내일을 또 준비하며 잠자리에 들 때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앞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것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풍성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내일 자고 깰 때에도 그 전능하신 하나님 의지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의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밤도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이 시간 우리가 또 기억해서 말씀 붙들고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고등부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내일 봐요.
안녕.